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아, 그 화상 때문에 그첫 기술자 퀘스트를 못했죠. 네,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사령관 철인으로 다시 시작하죠. 아. 자 이번엔 잘해보자고 초반을 잘 남겨야 중반 후반으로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법인데 네, 지난 시간에는 초반이 영 운이 없었습니다 음. 벤트 우선순위구요. 알렉산드리아. 아프리카에서 하나? 네, 이쪽에 폭탄 설치하고, 여기저기 있고. 음, 아까 여기 있는게 보였죠? 그러면 이동. 세분 계시고. Well 또 없나? 당장 애들은 없을 것 같고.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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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huh. 아, 이거 어떻게 또 움직이네. 지난번에 요 돌멩이 요게 문제였죠. 엄폐 박살도 안 나고. 음. 이 친구가 여로 이동해도. 그러면 니가 수류탄. 아하. 세번다 들어오는구만. 토착. 네, 두분 가셨고 이래야지 그래 앞으로 와, 앞으로 어허, 어디 가나? 여기 고노면이 친구가 이동을 해서 측면 잡고 쏩시다 66% 발사 따당 오케이 오븐이 시작부터 잘 풀리는데, 담력의 아이템이 두 개나 떨어졌고, 이동해볼까? 네, 아직 턴이 있으니까 살짝만 갑시다. 전에는... 전에는 완원페 경계! 보자, 여기서 한몰이 잡았고, 이쪽에 있을 확률이 높겠죠? 혹은 여기, 여기는 별로 없을 것 같고. 음. 자, 템 먹고, 네, 여기 있네요. 음. 스코프, 속도, 기동포로스 <laughs> 기동 플러스 <플러시야>. 1 <laughs> 알았어 <웃음> 일단 얘를 빼야 될거 같지만 <laughs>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요수 측면 잡히고, 그나마 아, 이게 낫겠네요. 측면이지? 그래. 아, 측면 확보. 이 친구는 원음표 이동 발사 한번 해보고, 이렇 하고, 어, 둘이 측면. 일단 66% 발사. 고, 짝. 어 그리고 얘는 수류탄으로, 아, 근데 측면 수류탄이 제일 바보 같은 짓인데. 네, 측면 수류탄은 써야 제맛이기 때문에, 수류탄이 아니라, 이가수르탄으로죽이고 얘는 측면이 아니었죠. 그래, 장교 보내주시고. 아, 또불 붙었네. 얘는 측면으로 68% 발사. 굿, 굿, 굿. 네, 이번 판 운이 좋습니다. 여기 영식은 쓰이지만. 일단 여기로 이동. 여기는 측면이안 잡히겠죠. 자, 과감히 뛰어오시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런 거에 맞으면 안 돼. 어? 얘가 예, 일단 수류탄이 있고. 자, 언패복에. 오, 어, 가만 있어, 잘못 날린 것 같은데. 일단 언팩 보겠고요. 어, 얘는 진급 있고, 얘도 진급, 얘도 진급. 아, 다 진급했네. 자, 69% 잠깐만, 아69% 벌써. 곧, 곧, 자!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화상 아, 표시 없고, 네 지난 시간에 비하면 정말 깔끔하게 끝났죠. 퍼펙트합니다. 오케이. <laughs> 4팩. 음, 자, 이어 사격命中률 100%. 오케이, okay, 내려. 네, 깔끔하게 완료했고요 진급도 다 했고. 자, 아, 이번에도 가운데 뚫려 있구만. 보자. 여기 뚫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음. 나중에 기술실 이렇게 지어야 되려나? 어차피 여기 기술실 지어도 세대만 영향을 받았 전력 코어도 지금 밑에 두개 있죠. 저거까지갈려면 굉장히 오래 걸리니까 음, 요렇게 세게 합시다. 그럼 여기는 저 수락표 짓고. 음, 네, 스캐닝. 여러분은 지난 시간에 다 봤었죠? <목소리> <어허>. <목소리> 그래, 장교회복하시고 네, 첫번째 기술자 미션을 위해서 시간을 돌려봅시다 떴다 중계기 파괴 기술자 네, 지난번에 여기서 완전히 말렸습니다 어놈의 더러운, 더러운 화상 때문에. 네, 이대로 가면 되겠죠. 미션 시작. 아, 참, 그거 안 꼽아줬네. 음, 기동력 1을 안 꼽아줬죠. 음, 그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리역 초초. We 중기기 파괴가 8탄짜리네 그래 갑시다. 되가지네요. <목소리가> 보자 총 t 기가이쪽에 있으니까 보나마나 요 가는 길에 적들이 있을 것이고 일단 저격수를 올립시다. 아 저기 안 보이네. 팔탄이라. 살짝 갔다가. 네여쪽에 있네요. 한 6마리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음... 해킹 뭐가 되나 한번 살펴볼까요? 자 드론 가봐 음... 위치 알려집니다 이걸 들키고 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죠. 들키고 하면 되는 것이고 혼란 시선은 아직 필요없는 것이고 52%면 할만 할수도 있겠는데 네, 지금은 보류하고 그러면 로켓병 이동 놀겠다 이동 너도 음... 이동 음... 아, 절로 가는구만. 그만가. 그만가. 81% 지금은 조준력이 낮기 때문에 네, 경계해봐야 소용이 없고요. 81%로 저격 네 6대 앞으로 앞으로 이 친구를 반드시 죽여야 소용이 있으니까 음. 자, 그 소류탄수업에 앞서서 일단 한번 갈비 줍시다 자희 아참 죽은 목숨이겠죠 아 근데 확실하게 아까 확실하게 합시다 애김 <laughs> 똥되는거지 뭐 초반 미션은 하나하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중요합니다 71% 발사 오케이 아하 좋구만 그러면 자네는 대기 목표가 여기죠. 그럼 요 건물 뒤라든지 요런데? 요런데 있을 것 같은데 음... 자, 완환돌진 눈 안보임 완환돌진 안 보이네. 건물 안에 있으려나? 저격은 음... 네, 뭐 탈출케도 아닙니까? 일단 저격은 여기 둡시다. 장전해. 아까 그 페널티가 없겠죠? 어, 위치가 들킨다, 저거 하는 거. 그래. 올라네 킹. 에라이. <laughs> 자신의 위치가 알려집니다. 알았어. 경계하고. 아무래도, 다음 턴에 여기 수류탄으로 터트려가지고 <laughs> 저기, 보일라나? 아, 일단 터트려보고요 나중에. 아, 어차피 4턴 남았으니까. 음, 폭파! 어? 뒤에 있었네? 섹토이도 난데없이! 네, 한대 맞고 열받았고요 그럼 뭐, 저격수는 63%를 향해 발사! 오케이. 하하, 저격이 이렇게 잘해주시는구만. 아껴뒀던 파세수로탄 날려줍시다. 아하. 벽이, 여즘 비호벽이 뽀개진 좋겠는데. 자, 토착 날아가지고, 날아갔고 <웃음> <웃음> 그러면... 우리 돌격병에 수류탄 쏴야죠 70% 발사! 굿샷 아하, 잘해주는구만 <laughs> 알았어요, 센트럴 한 마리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격이 안 보이니까, 저격에다 대기. 왜안 보이네. 아. 술을 단두개 썼고, 하나 나은좀 애껴야겠고. 패가 영 안좋은데 요쪽에 분명히 있을거거든요 음... 여기로 살짝 접근해볼까? 아 있다 아 위에 있었구만 요것들이 안내려온다고? 지금 순간에는 어드벤트가 좀더 위험하니까, 음, 부분음표, 부부음패. 아, 부분음표가 까야겠네. 근데 수류탄이 없고, 일단 이동 호샷크이라서 조금 멀지만, 자, 50% 발사. 아하. 네, 그러면 이따 어드벤트를 써야겠습니다. 수류탄이 없어서 번음패를 날릴 방법이 없죠. 발사. 네, 빛나길 바랄 수 밖에 없고. 일단 사 아하 차라리 정신 지배를 해. 내려오냐? 뭐야? 소생? 어디 가는 거야 또? 여기서 측면 쏘나 피해줘 아유 3명 너무 깊이 들어갔구만 음... 2탄 남았다라 일단 썰자 할수 없지요 음, 저격수도 보이고 일단 89% 발사 야, 요건 맞춰줘야지 그래 네, 한대 맞은건 아쉽지만 <laughs> 전쟁을 하다보면 그럴수도 있죠 쏙 들어가자. 자리도 쏙. 알았어요. 이번에는 화상도 없다고. 발사해. 설마 터지진 않겠지?